쿠리야, 이게 무슨 난초인지 아니?
백모단.
뭐? 백사?
백모단.
백모단 반말이잖아.
입니다.
그렇지.
진사 백모단?
진상이다 이 새끼야.
<laughs>
크지? 엄청 크지?
네, 와. 이렇게 큰 거 처음.
요거에 이 난초가 내게 아닌데 이분 돈 엄청 많이 벌어줬어. 이 난초가 별의별 난을 다 불러다 줬어.
와.
엄청 크지?
엄청, 엄청 좋은 종자네요.
그치? 이렇게 멀리서 봐도 확 그냥. 야, 잠깐 들어볼까? 야, 그냥 할 말을 잃게 하네. 그죠?
네, 너무 예쁩니다. 와, 끝내줍니다. 끝내줘.
그치? 끝낼까 그만?
<laughs>
끝내고 달라는 소리 아니야? 끝내준다는 건? 어?
돈만 있으면 바로 살 것 같아요.
돈 없어?
네, 이거 딱 봐도 그냥 제가 잡을 수 없는 수준인 것 같아요.
그럼
와, 집을 팔아서.
미안하지만 나도 잡을 수 없는 <laughs> 수준이라.
<laughs>
네, 이분이 난초가 이제 부귀란이 부흥하기 전에 미리 과감하게 배팅을 하셔갖고 이 모든 난초가 다 이분 거란다.
네. <gasps> 야, 야.
어? 항모단금, 그지? 흑모단호, 이런 금모단들 봐봐.
네.
끝내주지?
와.
이런 금모단, 야, 이런 흑모단호,
<laughs>
항운호, 예, 백모단, 어?
저렇게 호가 나오는 게. 이야.
건국이, 또 건국이의 그 항복륜의 루비건 나오는 대감백,
<gasps>
부귀전도 요즘에 힘들고, 건국전,
네. 대감백.
부귀전, 이렇게 아주 멋진 난초들로 난시를 잘 세팅해 놨습니다. 황제금모단, 또 노마찌 금모단, 이거 봐봐. 근데 금모단이 특이하죠?
<laughs> 네. 아니, 아니 이런 색감이.
복륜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색감 자체가 완전 오렌지 색감으로, 또 가운데는 빗살무늬로 아주 최상위가 나오고 있고.
네.
그래서 이거를 안 판다는 종자를 송 사장님이 가서 막 무릎 꿇고 사정을 해서 뺏어왔는데 한 촉을.
네. 음.
확실히 처음에는 잘 몰랐는데, 처음에는 일반 금모단하고 뭐 별반 다를 게 없는데 이제 자라다 보니까 자촉 나오는 게 확실히 틀려.
네. 아.
그치?
네. 갖고 싶습니다.
갖고 싶지. 이런 거 보면은 눈길을 확 끌지.
네.
야, 이게 보면 난실에 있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니?
저요? 저는 난초.
어? 난처하다고?
<laughs> 아니야.
지금 내 질문이 난처한 거야? 어?
난초 쪽에 있으면 그냥 아무 생각 없습니다. 그냥 기분이 좋습니다. 저.
아무 생각이 없다고?
네.
야, 생각을 갖고 뭘 해야지. 이거 봐봐. 월생관.
<gasps>
진짜 백모단과 금모단과 흑모단의 애를 모두 갖춘 월생관. 좀 돌려볼래? 내 생각에는 백모단보다 훨씬 뛰어난 난초인 것 같아. 아까 진사백모단의 이 모습을 보고 너 놀랬잖아.
네.
근데 이 월생관에는 이렇게 홍해가 들어가죠. 정말 살이 통통한 우윳빛에 이 치즈를 붙여놓은 것 같잖아.
네.
꾸덕꾸덕한 치즈를 붙여놓은 것 같아, 천엽에다가.
야,
이 홍해 봐봐.
몽롱합니다. 와.
그러니까 백모단, 흑모단, 금모단을 세 개를 동시에 키우는 그런 것보다 훨씬 더 그 장점들만 뽑아서 뭔가 신이 창조한 월생관.
음. 네. 네.
와, 진짜 이런 난초를 키우게 된 것만으로도 대단한 영광이라고 봐야지.
어떻게 이런 색깔이. 네.
어? 한국 사람들은 뭐, 얘 금모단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니야. 직접 보면은 완전히 틀리지.
다르죠, 다르죠.
완전히 다른, 그지?
색깔이, 예, 색깔이 완전
완전히 다른 개체라는 걸. 금모단도 보면 흑모단에서 온 금모단이 있고, 그지?
네.
금모단에서 온 금모단이 있고, 뭐 금사묵에서 온 게 있는데 또 백금모단이라는 게 있어.
음.
뭐 약간 백모단 느낌 나는 천엽이 아주 그냥
아.
최상의 백금모단이라는 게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백모단에서 온 건 아니야.
음.
진짜 이쁘지?
네. 아, 약간 서반이 다르군요.
서반이 아까 얘기했던 치즈를 잘라서 붙여놓은 것 같은 느낌.
아. 네네.
그지? 근데 이게 보면은 세 잎장 정도가 이렇게 노란 느낌 나는 난초가 있어요.
네.
그건 아주 좋은 최상해로 가거나 아니면은 밝은 금모단 호로 가서 너무 화려해져서 이제 무너지거나 이런 경우가 있지.
네. 아.
이런 색감 자체가 빛을 내는 듯한 영롱한 느낌의 이런 난초가 좋은 난초지.
맞습니다.
안토시안도 이렇게 들어가고 보고만 있어도 배부르지.
네.
그래서 너가 이렇게 살찌나 보다.
<laughs>
<laughs>